보자잉. On a campaign in 뭐 Cilicia, Frederick, King of Prussia입니다. 어디에서야? 캠페인. 캠페인이 그냥 뭐 그런 우리 뭐 이렇게 이거 합시다 하는 캠페인도 있지. 그거 말고 뭐도 있어? 캠페인 게임에 나와 뭐 있어? 전투 같은 것도 캠페인이라고 합니다. 알겠죠? 전투에서 하는 거지. 여기 있는 실레시아란 전투에서 프레드릭, 페르시아의 누구? 왕 프레드릭이 뭐 했어? Gave 줬네. Orders를 줬어. One day 어느 날 that all fires and lights were to be extinguished야. That 뭘로 보여? 해석하면은 어느 날 오던 오던데 뭔 오더요? 이런 오더가 되는 거지. 모든 불과 빛 같은 것이 어떻게 되는가? Were to extinguished 어떻게 돼야 되는 거야? Extinguish 불을 막 끄는 거잖아. 꺼는가 꺼지는 거야?
거지.
꺼져야 된다라고 하는 거겠지. 어디에서? 캠프에서. By a certain hour, 특정한 시간까지 꺼져야 된다라는 명령을 내렸다고 하는 거지. 해석하면 이거 뭐뭐 하는이야. 근데 뒷문장 완전 불완전?
완.
완전하지. 그럼 얘는 뭐야? 동격의 that이겠지. 알겠죠? 이제 계속 들으니까 이렇게 쓸게. 동격의 that은 는으로.
네.
알겠죠? 엄밀히 말하면 접속사야. 는으로 쓰는 거야. 알겠지? 하나 더 알아야 될 게 were to be 하나만 알아놓자. <clears throat> Be to 용법이라고 들어봤어?
네.
뭐 있어? 해석하는 거 두 개만 얘기해봐. Be to로 쓰면 해석되는 패턴이 한 네다섯 개 있어. 두 개만 얘기해봐. 잘 쓰는 거.
뭐뭐하는 것.
뭐뭐 하는 것은 명사로 쓰는 거야. 그건 be to 용법이 아니야. My dream is to be a teacher는 내 꿈은 선생님이 되는 것이지. My hobby is to wear uniform 하자. 뭐 교복을 입는 거라고 해. 내 취미가. 이상한데 이러면. 알겠지? 그런 걸 입는 거야. 알겠지? 그는 뭐뭐 하는 것이지. 그거 말고 I 왜 이래? <clears throat> 이 어법 예문을 잘 나와서 이게 입에 붙어서 그래. 이게 be to 용법이거든?
네.
해석이 어떻게 되는지 알아 혹시 이거?
뭐뭐 할 예정.
어, 맞아. 1번 뭘로 되게? 예정으로 되는 거야. 그 다음 또 뭐도 있게? 한 두 개 정도 알아놓으면 좋아. 의무도 있어. 입어야 한다라고 해석되는 경우도 있어. 얼른 적어. 알겠죠? 예정, 의무, 그 다음 뭐 운명, 그 다음 뭐 의도, 가능 뭐 이딴 거 있거든? 이런 것들 있어. 한 다섯 개 있어. 이런 건 잘 안 써. 다른 거는. 이 두 가지는 꼭 알아놔. 예정이랑 의무는 잘 써. 그 중에 덜 뭘 많이 쓰냐면은 예정을 제일 많이 써. Be to 용법 했는데 뭐뭐 하는 것 이게 아니잖아. 그럼 뭘로 보는 거야? 얘로 보는 거야. 얘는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알겠죠? 아무도 형용사적 용법인지 안 물어볼 거야. 중학교 때 좀 어렵게 내면 이렇게 내기도 해.
해석하는 게 중요해 지금은. 알겠지? 그럼 여기 있는 건 뭘로 해석되는 거야? 운명이야 아니면 예정이야?
예정.
아니, 예정이야? 운명이란다. 예정이야 아니면 의무야?
의.
의무야 이때는. 꺼져야 한다는 거야. 알겠죠? 꺼질 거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해되지? 둘 중에 보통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해석하면 거의 다 들어가. 거의 예정인데 이렇게 의무로 되는 경우도 있어. 알겠지? be to 용법입니다. 그래서 그 캠프의 특정 시간까지 불이 꺼져야 한다라는 어느 날 그 명령을 뭐 했다고 줬다라고 하는 거지. 동격에 대해 잘 봐두고 건드릴 수 있으니까. To make certain that his order was obeyed, the king himself가 went the rounds 하는 거네. 뭐 하기 위해서겠어? To make certain that이니까. That 이하를 make certain 하면 that 주어 동사에서 주어 동사를 확실하게 하다지.
네.
그치? Make sure, make certain 비슷하지? 그럼 뭐 하기 위해서? His order가 was obeyed. 복종하는 거, 복종되는 거.
걱정되는
복종되는 것을 뭐 하기 위해서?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겠지. 능동 잡아야 돼? 수동 잡아야 돼? 수동 잡아야겠지. 알겠지? 그의 그 명령이 잘 복종되는 것을 뭐 하기 위해서? To make certain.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왕 himself 강조로 쓰는 거야 그냥. 그 자신이 뭐 했어? Went around. 돌아다녔다고 하는 거겠죠. Passing by the tent of the certain Captain, 아, 이름 어렵다. Zienton? Captain G라고 할게. 알겠지? Captain G의 텐트를 모아 passing by 지나가는 거지? 동명사야 분사 구문이야. 얘 뭐 그냥 거의 뭐요?
분사.
분사 구문이지. 뭐 하면서야? 지나가면서 하면 되겠지. 지나가면서 그는 뭐 했어? Noticed. 알아 차렸다고 하는 거지. Glimmer of a candle입니다. Glimmer가 뭡니까? 희미하게 이렇게 힘이 흐물흐물하는 걸 glimmer라고 해. 알겠지? 뭐에? 초에 이렇게 흔들거리는 걸 봤다고 하는 거겠지? 이런 걸 알아차렸어요. 그리고 upon entering, upon entering, on이나 upon 다음에 ing 쓰면 뜻이 어떻게 돼? 문두에 잘 쓰잖아. on ing 동사 하자마자지. 동사 하자마자야. 그럼 저기는 found는 뭘까?
발견하자.
그렇지. 발견 뭐 했다고 하는 거야? 했다라고 하는 거야. Noticed 하고 들어가자마자 뭐 했다고 하는 거야? 발견했다라는 거지. 이렇게 병렬 구조로 쓰는 거야. 잘 보이지? 뭘 발견하는 거야? The officer sealing a letter to his wife지. 그럼 officer가 뭐 하는 거야? Officer가 뭐 하는 거야?
Officer가 뭐 하는 거야? 그럼 officer 부관이 뭐 하는 거냐고. Sealing. 그치, sealing 뭐 봉합하는 거겠지. 이렇게 닫고 있는 거겠지. ing 하고 있는 거지. 뭐를? 편지를 이렇게 봉합하고 있는 걸 봤지. 누구한테 보내는 편지요? 와이프한테 편지를 말하는 거겠지? Found 몇 형식으로 쓴 거 같아? 5형식이잖아. 이렇게 쓰는 거지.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는 걸 뭐 했다고 하는 거야? 발견했다라고 하는 거겠지. 뭐 하자마자? 들어오자마자라고 하는 거겠지. 주어는 어디 있어요? 주어는 어디 있어? He를 생략을 한 거겠지. 잘 보이죠? 어렵지 않지? 다시 볼게. Captain G의 텐트를 뭐 하면서? Passing by. 지나가면서 그 왕이 왕이지. 알아챘어. 촛불에 흔들거리면 알아채고 뭐 하자마자 upon entering 들어가자마자 뭐 했다고? 발견했다고 하는 거지. 그 부관이 뭐 하는 거를 편지를 봉합하고 있는 거 하는 거겠죠. 잘 보이죠? 그래서 그 프레드릭은 demanded to know 뭐 했어? 프레드릭은 요구했습니다. 뭘 요구했어? 아는 걸 요구한 거지. 뭘 아는 건데? 이거 원래는 이거 없다. 가로 없어. 원래는 가로 없어. 니네 잘 보라고 한 거야. 원래는 여기 what인 that인지하고 G turn thought he was doing이야. 여기 뭐 들어갈 것 같아? What이요, that이요? 왜? 이거 어려워. What이게 that이게? 이게 없으면 겁나 잘 보여. What이게 that이게 이러면 엄청 쉬워. What이지? 왜? 뒷문장 완전 불완전. 불완전하잖아. 여기 뭐가 없어? 목적어가 없지. 그래서 what이 답이야. 프레드릭은 요구했어. 뭐 하는 거? 알기를. 뭘 알기를? He was doing. What he was doing. 그가 뭐 하는지 하는 거겠지. 어렵지 않지? 여기 있는 그는 누구요? Captain 뭐 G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겠지? 걔가 뭐 하는지 하는 거겠지. 근데 여기에 뭐가 있게 이렇게 생긴 게 있지. 이거를 이렇게 쳐서 해석하면 되게 잘 돼. 삽입절이야. 너네 할 때 한 번 하지 않았냐? 여기서 한 번 나온 것 같은데 한두 번. 삽입절 기억나? 해석 어떻게 하는지? 봐봐. 겁내 쉬워. Notepad로 써줄게. 두두두두두. 저리가. This is the pen which is red요. 뭔 펜이요? 빨간 펜이지. 여기에 이렇게 쓰는 거야. I think라고. 그럼 뭔 뜻이요?
This is the pen which I think is red이야. 내가 생각 하 기에 정도로 생각하면 돼. 내가 생각하기에 빨간 펜이라고 하는 거야. 약간 해석이 좀 좀 달라지긴 하는데 약간 그런 뉘앙스 해석하면 돼. 삽입절이라고 해, 이거를. 이렇게 하면 잘 보이지? 빨간 거지. 근데 뭐 하는 거야? 내가 생각하게 하는 거겠지. 여기도 여기 삽입절 보이지? 어떻게 돼 있어? 지탄 thought이지. 여기 있는 Captain G가 뭐 하기에? 생각하기에 지가 뭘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고 싶기를 요구한 거겠지. 이해됩니까? 뭔 생각으로 그걸 했는지에 대해서 알고 싶다라고 요구를 한 거야. 여기는 지탄이랑 누구랑 he랑 똑같은 사람이야. 헷갈리면 안 돼. 왕은 요구했어. 뭐를? 지탄이 생각하기에 지탄이 뭘 하고 있는지를 아는지를 요구했다라고 하는 거겠지. 잘 보입니까? 그 삽입절 때문에 이게 잘 안 보여. 표시 꼭 해놔, 삽입절이라고. 어법상으로 이렇게 냈으니까 건드리진 않겠지. 해석할 땐 엄청 중요해. 잘 안 보이면 해석이 안 돼. 알겠죠? 얘가 생각하기에 뭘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아는 것을 뭐 하는 거 요구했다라고 하는 거지. 그러면서 세미콜론으로 얘기해. Didn't he know the orders 뭐야? 그는 명령을 알지 못했나? 이렇게 속으로 떠든 거겠지. 누가? 왕이 하는 거겠죠. He 누가 얘기했는지 알겠지 계속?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Captain은 threw himself at the king's feet이야. Captain은 뭐 했어? 던졌어. 누구를? 자신을 어디로 던졌어? 왕의 발에. 그럼 이렇게 왕 발을 확 간 거야. 죄송합니다 하는 거겠지. 알겠지? Unable to deny or excuse disobedience 하는 거겠지. 할 수 없는 이지. 뭐 할 수 없느냐? 부정할 수 없는 거지. Or excuse 할 수 없네. 뭐를 할 수 없어? Excuse. 변. 명하는 겁니다. 네가 말하는 cause고. 알겠지? 그럼 뭘 변명할 수 없는 거야? 그의 disobedience. Obey가 뭐 하는 거야? 복종하는 거지. Obedience가 복종이야. Disobedience면은 불복종이지, 불복종. 그의 불복종, 그 목적어에 변명이나 부정 할 수 없으면서 하면 되겠지. 그럼 여기도 뭐가 생략된 거겠어? Being이 생략되는 분사구문 형태로 쓴 거야. 쌤, 분사구문이 없는데요? 형용사 쓴 거야, 이렇게. 그런 형태로 쓴 거야. 알겠죠? Being이 들어가면 분사구문이지, 확실히. 근데 이걸 생략해 쓴겨. 잘 보이지? 형용사로 분사구문 잡은 겁니다. 그 다음 주어 있는 걸 목적으로 다 쓰면 뭘 쓰는 게 원칙이야? 재귀대명사 쓰는 게 원칙이야. 그 다음 계속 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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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지? 지칭 추론을 건들 수 있으니까 누군지 항상 확인하고. 여기도 누구야? 대장이지? 지 어쩌고저쩌고. 여기 있는 것도 누구야? 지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겠지. 그래서 프레드릭은 instructed 뭐 했어? 지 시했다고 하는 거지. 걔한테 뭐 하라고 지시했습니까? To sit down, 앉으라고 하는 거겠지. 목적격 보어지? 오형식이지. 그리고 add 뭐 했어? 더했다고 하는 거지. Postscript 뭡니까? 추신이지, 추신. 추신을 더했지. 어디에 더했어?
편지에 추신 더했다고 하는 거지. 그리고 Frederick himself dictated야. 뭐 했어? 프레드릭 그 자신이 dictated 했어. 뭐게? 받, 아, 적게 하다야. 뭐를? 목적어를 이렇게 쓰는 거야. 타동사로 쓰는 거야. 이해돼? 왕이 여기는 him은 누구요? 대장을 앉으라고 명령을 했어. 그리고 뭐 했다고? 추신을 더했다고 하는 거지. 근데 이건 and보다 근데 정도라는 게 해석해. 근데 프레드릭 자신이 뭐 했다고 하는 거야? 받아 적게 했다라고 하는 거지. 왕이 받아 적게 한 거야, 스스로 얘한테. 뭐라고? 내일 I shall perish on the scaffold. 내가 뭐 할 거라고? perish. 죽을 거라고 하는 거야. 처형 당할 거라고 하는 거야. 어디서?
처형돼서.
그치, scaffold 어디서? 처형대에서 죽을 거라고 하는 거겠지. 이걸 받아 적게 했다라고 하는 거야. 이해돼? Add postscript를 지가 한 거야? 자기가 쓴 게 아니야. 근데 얘가 뭐 했다고? 받아 적게 한 거지. 이해되지? 누구한테? 그 병사한테 쓰라고 한 거겠지, 이거를. 준 이해돼? 그래서 질턴은 wrote 썼다고 하는 거지. 뭘 썼어? What he was told, 그가 말한 것이지. 여기서 he는 누구야? 왕이지. 프레딕을 말하는 거겠죠. 추론 내기 좋으니까 잘 봐놔. 썼어. 왕이 말한 걸 썼어. 그리고 was duly executed the following day 하는 거겠지. duly는 뭐게? 이거는 뭐 예상대로 이 정도로 생각하면 됩니다. 적절한 때에 저 예상대로. executed 어떻게 됐어? 처형 당했다고 하는 거지. 언제? following day. 다음에 하는 거겠지. 여기에 아까 execute랑 비슷하게 생긴 거 있지 않았어? excuse가 있지. 혹시 모르니까 해나 알겠지? excuse 여기서는 변명하는 거야. 여기서는 execute는 뭐 하는 거야? 실행하다. 그 다음 참수 이렇게 죽이는 거였어. 그렇게 써. 끊고 길어지니까.